이 시리즈는 세상이 무너지는 걸 멀리서 구경하거나 마지막 날이니까 도망치자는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세상을 맡아 돌보는 정원사로서의 삶을 함께 탐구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꿀벌처럼 작고 연약한 생명들을 지키는 일이 왜 우리 신앙과 직결되는지 이야기하려고 해요. 파트 1. 지구가 보내는 작은 신호 꿀벌 이야기. 여러분, 요즘 여름 어떠세요? 숨이 턱 막히죠? 더운데 비는 쏟아지고 또 가뭄이 들고. 근데 혹시 이런 기후변화 속에서 작은 생명들, 특히 꿀벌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꿀벌이 뭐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꿀벌이 없으면 우리가 먹는 과일, 곡식, 채소 대부분이 사라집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식량 생산의 75% 이상이 꿀벌의 수분 덕분이래요. 하지만 기후변화, 살충제, 서식지 파괴 때문에 꿀벌 개체 수가 급격히 줄고 있죠. 쉽게 말하면 꿀벌이 사라지면 우리의 식탁도 무너집니다. 파트 2. 성경이 말하는 작은 생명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공중의 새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말씀하시죠. 잠언에서는 개미를 보고 지혜를 배우라고도 합니다. 왜 이렇게 작은 피조물들을 강조할까요? 그건 이들이 단순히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돌보시는 방식과 우리의 생명이 그들과 긴밀히 연결돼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작은 존재를 통해 세상의 균형을 이루시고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배울 수 있는 거죠. 파트 3. 생태신학자들이 전하는 메시지. 생태신학자 셀리 맥파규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구는 하나님의 몸이며 그 안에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숨결을 나눈다. 이 말은 시적인 표현 같지만 사실은 경고의 메시지예요. 우리가 지구와 생명을 함부로 대하면 하나님의 몸을 해치는 것이고 결국 우리 자신도 무너진다는 뜻이죠. 또 다른 생태신학자 엘리자베스 존슨 엘리자베스 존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생명은 성령 안에서 서로 연결돼 있다. 작은 존재를 무시하는 건 창조주의 섭리를 거부하는 행위다. 파트 4. 정원사로서의 부르심. 가끔 우리는 세상이 이렇게 망가지는 건 마지막 때라서 그렇다 하면서 그냥 손 놓고 바라볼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를 도망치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원사로 부르셨어요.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에 두시며 경작하고 지키라 하셨죠. 여기서 경작하다는 말은 단순히 땅을 갈라는 게 아니라 섬기고 지킨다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거창하지 않아요. 자연을 덜 해치는 소비를 선택하고 기후위기를 외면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정원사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에요.